안녕하세요. 좋은 집을 소개하는 꿀팀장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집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요즘은 투자하기 참 어려우시죠? 그래서 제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일 점 오 룸, 일 점 오 룸에 나와 있는데요. 경기도 광주시 목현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대지가 팔 점 오 평, 또 건축 면적이 칠 점 사 평, 그리고 실내 사용하시는 면적은 열 평이 조금 넘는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보시다시피 널찍하게 나와 있고요. 또 안방과 드레스룸을 갖추어진 가구 또는 신혼부부 살기에 적당한 크기로 아주 잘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약 대출 오십 퍼센트 정도로 나오고요. 또 조건이 가능하시면 무입주까지도 가능한 현장이 되겠습니다. 목현동은 성남, 분당과 인접하여 있어서 또 출퇴근하시기가 수월하신 지역인데요. 경기 광주역을 자차로 십 분 정도로 이용하시면 분당, 판교, 강남까지도 빠르게 출퇴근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숲세권을 끼고 있어서 공기도 아주 좋은 지역인데요. 투자용으로도 전세나 월세가 잘 나가는 지역이기 때문에 투자를 하시기에도 아주 적당한 상품입니다. 월세로 놓으시면 보증금 천에 오십 정도로 또 놓으실 수가 있으시겠고요. 전세는 없어서 못 놓는 상황이니까요. 전세는 금방 또 나갈 거고요. 지금 새 단장을 해서 아주 예쁘게 꾸며진 집 바로 설명을 시작을 해볼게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현관 입구의 모습을 살펴볼게요. 현관에는 이렇게 화이트로 풀큰장을 달아주어서 신발들을 수납을 해보실 수가 있겠고요. 또 거실과 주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에도 상당히 넓게 잘 나와 있는 편인데요. 베이지 톤의 깔끔한 강마루가 시공이 되어 있고 또 천장에는 엘이디 매입등이 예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 소파를 놓으시고 이, 삼 인용 소파를 놓으셔도 되고 또 맞은편으로는 티비 다이를 놓고 티비를 시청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 주-, 거실 한켠에는 주방이 이렇게 있어서 상부장, 하부장 화이트로 깔끔하게 나와 있고요. 넓은 싱크볼, 또 하츠 제품으로 인덕션 이 구와 또 시스템 후드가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템바보드 형태의 타일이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어서 쉽게 오염, 오염에도 쉽게 청소가 가능하겠죠. 다음은 안방의 모습입니다. 안방에 이렇게 문을 달아주어서 아늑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크기도 상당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지금 퀸사이즈 침대를 놓으셨는데요. 침대를 놓으시고도 이쪽으로도 다른 가구라든지 책상 등도 충분히 수납이 가능합니다. 또 에어컨은 거실과 안방에도 모두 시공이 되어 있어요. 침대를 이쪽으로 붙이신다면 이쪽으로 미니 테이블을 놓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예쁜 펜던트 조명이 달려있네요. 그리고 안방 한켠에는 드레스룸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기역자 형태로 시스템장이 시공이 되어 있어서 옷과 소품들 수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일 점 오 룸인데에 비해서 상당히 잘 꾸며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렇게 커튼을 달아주어서 다용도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세탁기, 건조기 모두 여기를 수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욕실의 모습을 보실 텐데요.
욕실에는 아직 전기공사가 마무리가 아직 안 돼 있고요. 여기는 핑크톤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해바라기 레인 샤워기 넉넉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또 이렇게 예쁜 조명 거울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과 또 도비도스 도기 제품을 사용해 주셨고요. 지금까지 간단하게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투자하기 좋은 상품으로 일억대, 일억대 미만의 꿀같은 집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꾸며진 집, 또 신혼부부에게도 적당하고요. 빠르게 서둘러서 구경 오시기를 바랄게요. 지금까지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현장에서 또 다른 예쁜 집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